손에서 나타나는 건강 이상 신호. 손은 우리 몸 상태를 가장 먼저 알려주는 부위입니다. 이 신호가 보인다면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시면 공개됩니다. 첫째, 손끝이 자주 저리다면 혈액순환이나 신경 문제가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손바닥이 이유 없이 붉어지면 간 기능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셋째, 손톱이 움푹 파이거나 울퉁불퉁하다면 비타민이나 미네랄 부족을 의심해야 합니다. 넷째, 손이 지나치게 차고 식어 있다면 갑상선 기능 저하나 혈액순환 장애를 확인해야 합니다. 다섯째, 손이 자주 떨린다면 과로, 스트레스 혹은 신경계 이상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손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몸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 신호입니다. 오늘 손을 한번 가만히 바라보세요. 몸이 이미 이야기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